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거래하시는 거래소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찾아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회원 가입부터 매매하는 방법까지 정말 쉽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이 영상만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금방 거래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우선 회원가입을 진행하셔야 하는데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접속하셔서 거래를 하시게 되면 수수료 20% 할인과 더불어서 10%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정말 엄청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그 매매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이기 때문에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볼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하셔서 회원가입 창에 나오게 되면 가장 상단에 있는 노란색 sign up 버튼 눌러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부터 모바일 선택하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한국 지역번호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입력 완료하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핸드폰으로 인증코드가 전송이 되는데 그 코드 입력해 주시고 submit 눌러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계정을 만들으셨다면 이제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이 부분부터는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다운받아 주시고 접속하신 다음에 Experienced User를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 진행해 주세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로그인 완료해 주시면 되고요. 홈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Verify Identity 눌러주신 다음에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한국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Continue 버튼 클릭한 다음에 순서대로 생년월일 입력해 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는 본인이 살고 있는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오는 우편번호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티는 자신이 살고 있는 시 입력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신원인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분증인 ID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해볼 텐데요. 사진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Take a Picture with Phone 눌러주시고 앞면부터 찍어주신 다음에 뒷면도 마찬가지로 찍어주시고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셀카 인증은 밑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Continue 버튼 눌러서 KYC 인증을 마친 다음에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라고 써있는 부분을 차례대로 클릭해 주시고 시큐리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을 클릭해 준 다음에 Enable 버튼 눌러주시고 아까 가입했던 핸드폰 번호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입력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여기 나와 있는 문자열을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OTP로 돌아가서 설정키 부분에 방금 복사했던 문자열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그 6자리 코드를 바이낸스에 접속하셔서 입력해 주시면 모든 인증을 마치게 되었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국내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를 사용을 해서 바이낸스 거래소로 자금을 송금해 주어야 합니다. 우선 그러려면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부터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바이낸스 어플로 접속을 하셔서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deposit crypto가 보이실 텐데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희는 전송 속도가 빠르고 전송 수수료도 저렴한 TRX 트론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TRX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TRC20으로 되어 있는 트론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deposit address 이쪽에 있는 네모 박스를 클릭하셔서 복사를 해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업비트로 돌아가셔서 여기서 동일하게 트론 혹은 TRX를 상단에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입출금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 출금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저는 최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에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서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중 편하신 걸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카카오톡 인증 눌러주시고 카카오톡 지갑에 들어와 보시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가 나와 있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입출금 내역에 돌아가 보시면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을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바이낸스로 들어와 주셔서 우측 하단에 월렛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측 하단에 월렛 버튼 눌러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오버뷰 우측의 스팟을 눌러보시면 TRX가 제대로 들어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TRX를 USDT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는데요. 하단에 있는 이 5가지 버튼 중에 중간에 있는 트레이드 버튼을 눌러주시고 좌측 상단에 convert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 저희는 가지고 있는 이 트론을 USDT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기 때문에 from TRX에서 to USDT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max 버튼 눌러주셔서 트론 가지고 있는 전량 설정해 주신 다음에 Preview Conversion 눌러주시면 테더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Preview Conversion 눌러주시고 Convert 눌러주신 다음에 USDT 테더로 전환을 해주시면 되는데, Convert라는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wallet을 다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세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우측에 있는 Transfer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From USD and Future에서 to Spot으로 되어 있는 것을 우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From Spot에서 to USD and Future로 전환을 해주신 다음에 USDT 선택을 해주시고 Amount는 우측에 있는 Max 버튼을 눌러서 가지고 있는 USDT 테더 전량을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onfirm Transfer 눌러주시면 전송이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기 좌측 하단에 Future라고 자그마한 버튼이 보이실 텐데 이 Future를 눌러주시면 바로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우측 상단에 candle 모양 눌러보시면 차트를 큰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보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하셔서 거래를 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선물거래 창으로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동을 하셨다면 우선 마진 모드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코인명 아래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Isolated와 Cross 두 가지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Cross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같은 경우에는 격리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Confirm 눌러주시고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눌러주시면 75배까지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지원해주고 있는데, 저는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해드리며 각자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 레버리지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15배 설정하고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에서 우측 하단을 보시면 마켓 혹은 limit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 첫 번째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금액을 설정을 해서 그 가격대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의 가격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를 하는데요. Limit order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지 않으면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을 해서 거래를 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마켓을 설정을 해서 밑에 있는 비중 설정을 하셨다면 상승할 것 같다면 long 버튼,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버튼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long 버튼 눌러서 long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long 포지션을 진입을 해봤는데요. Open order 바로 우측에 있는 포지션을 눌러보시면 저희가 진입한 포지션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Entry pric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 mark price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0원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중간에 있는 TPSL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포지션 TPSL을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상단에 take profit은 익절 라인, 하단에 stop loss는 손절 라인인데 여기에 원하는 가격, 생각해 놓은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28.2로 take profit 설정을 하고 stop loss는 28로 설정을 한 다음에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밑에 연필 모양과 함께 stop loss와 take profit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럼 지금 당장 포지션을 종료하시고 싶다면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마켓 버튼을 활성화시켜 주신다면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정리하실 수가 있고요. 마켓 버튼을 해제해 주신 다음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원하는 비중 선택하신 다음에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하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켓으로 설정을 하고 바로 포지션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보게 되었는데요. 어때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따라오시면 어떤 코인이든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입니다. 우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 밑에 있는 원하는 지표를 설정해서 이 카피 트레이더들을 나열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저는 최상단에 있는 이 트레이더를 확인을 해서 프로필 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눌러보시면 ROI와 함께 PNL, 승률, MDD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로 내려보시면 포지션 같은 경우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포지션이 나오는데 몇몇 트레이더들은 자신을 팔로우하고 있지 않으면 보여주고 있지 않고요. 그러면 과거 이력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포지션 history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 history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거래를 꾸준하게 승리로 기록을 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확인을 하셨다면 카피 버튼을 눌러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 이전에 바이낸스는 모의 카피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피 좌측에 있는 mock 버튼을 눌러주시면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가상자산 $10,000로 투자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자산으로 거래를 진행해 보신 다음에 충분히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팔로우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바이낸스는 바로 카피하는 것이 아니라 모의 카피 기능을 먼저 적극적으로 활용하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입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365일 동안 하루에 2%씩 꾸준하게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를 팔로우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00만원이라는 수익이 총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이 내게 되는데요. 바이낸스는 모의카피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저희 돈으로 투자를 하지 않아도 모의카피 기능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며칠간 얼마 정도의 수익률을 내나로 판단을 해서 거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트레이더들도 모의카피 기능을 여럿 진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봤을 때 어떤 트레이더는 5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수익률을 40%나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론상 복리 계산기보다 더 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 트레이더를 잘만 팔로우하게 된다면 13억 7천만 원보다 더 큰 수익을 벌 수 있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이 점 적극적으로 고려해 주셔서 여러분들도 카피 트레이더 좋은 분 찾아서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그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카피 트레이딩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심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의 경우 굉장히 많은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릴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